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를 이용해서 배터리 팩을 제작할 때 평균 전압 배터리를 사용해야 하는 이유를 알아봅니다. 4년 전에 배터리 조립 도중에 전압이 평균보다 낮아서 분류해둔 samsung 새 정품 배터리입니다. 평균 전압 측정된 배터리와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측정 당시에 3.4V가 나왔던 얘기고요. 이건 3.6V가 나왔던 정상적인 배터리였습니다. 자, 3.4였던 건데 당시에 1V, 2V, 0.2V 정도 저하됐고요. 네, 정상적인 배터리였습니다. 이거는 체크가 안 됩니다. 거의 전압이 안 떨어져요. 0.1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 이게 좋은 셀입니다. 그래서 전압차가 나는 것들, 전압이 높거나 낮은 것들을 빼주셔야 돼요. 무조건 걸러냅니다.
배터리는 반드시 여유있게 구매해두세요. 평균보다 높거나 낮은 배터리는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 배터리 라이프 사이클이 짧아지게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방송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